오늘은 아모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그리스도인의 멍에, 우리가 짊어지고 갈 멍에가 필요하다는 거죠. 예수 안에서 다 내려놓지만 우리가 다시 예수님의 짐을 지어야 하는, 내 멍에는 가볍고 쉽다 했는데 그 멍에, 사실 그 멍에가 우리가 사회적으로는 정의로운 모습, 공의로운 모습을 의미합니다. 사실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이 내려놨어요. <laughs> 다 내려놔가지고 <laughs> 좀 약간 좀 방종하는 그런 모습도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의와 공의를 원하십니다. 오늘은 마지막 9장에 대한 제목은 심판 그리고 회복입니다. 아모스가 마지막에 8장, 7장, 8장, 9장, 특별히 8장과 9장에서 이제 환상을 보게 되는데 첫 번째 세 개가 7장에 있고요. 땅의 풀을 먹어 치우는 메뚜기. 그런데 이 땅의 풀을 메뚜기가 언제 먹어 치우냐면 왕이 풀을 한번 베어간 이후에 새로 돋아나는 풀을, 움을 먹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왕이나 지도자들, 귀족들은 다 이미 챙겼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 나눈 풀들은 이제 백성을 위한 풀들인데 그거를 먹어치우는 환상을 봅니다. 그래서 아모스가 하나님께 중보기도를 하죠. 너무 가혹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래? 그러면 이제 봐줄게 하고 긍휼히 여겨서 이 재앙을 돌이키십니다. 두 번째 환상을 보는데 바다와 땅을 삼키는 불입니다. 여러분, 바다를 불이 삼킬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만큼 맹렬히 타오르는 불에 대한 재앙인데 불은 너 가난하네 하고 피해가고 너 부자네 하고 태우고 이런 게 없죠. 봐주지 않습니다. 그런 불이 또 이스라엘 땅에 임하니까. 근데 이런 불이 나면 실제로 어떤 사람은 금방 회복됩니까? 있는 사람은 금방 회복돼요. 없는 사람이 문제인 거지. 그러니까 또 아모스가 이것도 너무 가혹하십니다. 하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알겠다 하고 또 돌이킵니다. 하나님께서 세 번째는 다림줄, 이렇게 우리 벽돌을 쌓으면 이게 수직으로 잘 쌓였는지 이렇게 딱 재는 환상인데 하나님께서 다림줄을 잡고 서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딱 재보니까 이제 기준에 벗어나는 거죠. 그래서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렇게 기준에 벗어나 있다 하면서 이제 그 죄를 부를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네 번째 환상이 여름과일 한 광주리 환상인데 이스라엘의 여름과일이 뭐 무화과 이런 과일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과일을 언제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당연히 잘 익을 때 먹어야 맛있잖아요. 잘 익었을 때. 그런데 잘 익은 상태에서 하루 이틀 놔두면 그 과일 어떻게 됩니까? 금방 썩어요. 제일 맛있는 것과 썩는 것은 정말 잠깐의 차이거든요.
여름과일 한 광주리가 먹음직스럽게 잘 담겨 있는데 이스라엘의 끝이 다가왔다 하는 의미로서 여름과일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히브리어 발음이 여름과일이 קיץ, 그다음에 끝이 קץ예요. קיץ קץ. 그래서 이제 우리 그 뭡니까? 말로써 이제 어떤 단어의 발음으로서 하나님께서 또 끝이 이르렀음을 보여주신 환상이 여름과일 한 광주리 환상이고요. 오늘 마지막 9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제단 파괴로 많은 사람이 죽는 그 환상을 아모스에게 보여주십니다. 내가 보니 뭘 본 겁니까? 환상을 본 거죠. 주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기둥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그것으로 부서져서 무리의 머리 위에 떨어지게 하라. 제단이 있고 그 위에 뭐 성전이 있을 텐데 그 문지방을 기둥머리를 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기둥이 움직이고 성전이 무너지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이 죽게 된다는 것이죠. 머리 위에 떨어지니까. 뭐 이런 느낌으로 하나님께서 제단 곁에 서서 기둥머리를 향해서 쳐서 무너뜨릴 것을 명령하는 환상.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얼만큼 타락했냐면 이 성전까지도 타락해 있다는 거예요. 사회적으로도 불의하고 하나님의 공의가 시행되지 않는 하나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죄를 많이 짓는 그러한 상태인데 어디까지요? 성전 안까지 하나님이 꼴 보기 싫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어디랑 비슷하냐면 예수님께서 성전을 무너뜨려라. 여기는 강도의 소굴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마치 그러한 느낌으로 그러면 내가 3일 만에 회복시키리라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안 하셨지만 아모스에서는 이 성전과 이 제단을 무너뜨림으로써 최후 심판을 이스라엘에게 예고하는 그런 환상으로 보여주십니다. 사실 오늘날도 우리가 가만히 살펴보면 세상도 당연히 어둡지만 교회 안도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까? 아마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일 수도 있어요. 아, 저 교회당 다 무너뜨리고 싶다 할 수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내가 보니 그래서 어떻게 그리고 이제 이 성전 안에 사람들 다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남은 자들, 죽지 않고 남은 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칼로 죽이겠다. 전쟁을 전쟁으로서 죽이겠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중에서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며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할 것이다. 즉 피할 수 없는 이 마지막 환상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얼마나 피할 수 없음을 예고하시냐면 참 이 말씀을 들으면 소망이 사라지는 것이죠. 그들이 땅을 파고 스올로 들어갈지라도. 그러니까 우리가 땅을 파면은 뭐 얼마큼 팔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깊게 깊게 파서 지옥까지 도망갈지라도 거기 가서도 내가 심판할 것이고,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당연히 심판할 것이고, 갈멜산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원래 산에 숨는 게 제일 안전한 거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거기서도 찾아낼 것이고, 바다 밑에 숨어도 그 원수 앞에 사로잡혀 갈지라도, 그러니까 원수에 사로잡혀 간 것도 심판인데 그걸로 부족하다는 거예요. 다시 끌어와서 죽게 할 것이고, 그래서 내가 그들을 주목하여, 그러니까 집중해서 찾아본다는 거죠. 주목해서 화를 내고 복을 내리지 않겠다. 이스라엘 하면 하나님 백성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절대로 절대로 어떤 짓을 하셔든지 피할 수 없는 그런 심판을 내리겠다 하심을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단 파괴됐으니까 사실상 그거예요. 약속은 끝났다. 마치 모든 것이 너희와 나의 관계는 다 끝났다라고 하는 것처럼 아주 처절한 심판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 심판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주 만군의 여호와는 어떤 분이십니까? 땅을 만져 높게 하사 높게 하시는 분. 그래서 거기에 거주하는 자들을 애통하게 하시며, 원래 우리 사람의 다 터전이 땅인데 이 땅이 없으면 당연히 애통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온 땅이 강에 넘침 같이 솟아오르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땅. 우리가 땅을 의지해서 다 살아가고 있는데 그 땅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런데 그분은 어디에 계십니까? 하늘에 계신 분이고 땅에 기초를 두신 분이고 또 바다도 다스리시는 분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지전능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온 땅과 하늘과 바다의 주인이시고 그 주인께서 불의한 자들을 심판하겠다. 이것이 이제 아모스서의 핵심 내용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은혜 많이 말하고 사랑 많이 말하지만 하나님의 기본적인 모습은 이렇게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또 뭘 하셨어요? 이스라엘 향해서 약속을 하셨잖아요. 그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또 하나님 이름이 또 문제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 진노 중에 긍휼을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내게 구스 족속 같지 아니하냐. 이 구스는 오늘날의 이제 에디오피아, 그러니까 그냥 이방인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방인 중에 이방인이 뭐 구스 족속인 것이죠. 왜냐하면은 피부도 다 색깔도 다르고 전혀 다른 모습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뭐 인종을 구별한다고 치면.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방인과 같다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는요? 네, 죄에 대해서는. 이스라엘은요, 항상 자기들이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지, 하나님께 택함 받았지, 하나님께서 성전을 우리에게 주셨지 하며 어떤 특권을 계속 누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어도 설마 우리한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사는 사람들 같아요. 우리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나 구원의 확신 있어 하면서도 이 죄를 짓는 이단 있잖아요. 구원파 같은 경우. 나는 구원 받았기 때문에 뭐 몇 월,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에 내가 구원 받았기 때문에 내가 죄를 지어도 괜찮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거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죄 앞에서는 어떠한 특권도 없다는 거예요. 어떠한 특권도. 너희도 그래서 그냥 이방인 같다, 똑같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방인들에게도 이스라엘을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구원한 것처럼 내가 예전에 블레셋 사람도 구원한 적이 있고 아람 사람도 구원한 적이 있다. 즉 나는 긍휼과 은혜를 베푸는 하나님이다. 너희만 특별 대우한 건 아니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제 긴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너희 특별 대우 그런 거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죄에 대해서 범죄한 나라를 주목하고, 죄를 견딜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고, 그래서 그 죄에 대해서 심판을 하는 분이다. 즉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뭐 교회를 다니든 교회를 다니지 않든, 이스라엘이든 이방이든, 뭐 국교가 기독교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범죄하면 주목하고 멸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약속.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는 않겠다. 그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약속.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신 그 약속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그런데 그 약속이 사실 가만히 보면 약속이 있어서 그러면 괜찮은 거 아니야? 이런 기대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보라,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서, 즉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해서든지 상관없이 어쨌든 이 모든 열방 중에서 체질하기를 채로 체질한 같이 하려니와. 키로 이렇게 체질해 본 적 잘 없죠. 없지만 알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껍질과 그러니까 알곡과 쭉정이가 막 섞여 있습니다. 그럼 손으로 골라낼 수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바람이 살 부는 날 착 하면은 이 가벼운 껍데기는 바람에 싹 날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알곡만 탁 떨어져. 무거우니까 바람에 안 날아가고 탁 떨어지죠.
제가 예전에 그 땅콩은 껍데기가 귀찮잖아요. 많으면. 그래갖고 막 땅콩을 손에 막 비빕니다. 그럼 막 떨어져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바깥 그 땅콩을 이제 뭐 그릇이나 체에 부어가지고 바깥으로 갖고 나가서 한번 착 하면은 껍데기 샥 날아갑니다. 땅콩은 딱 떨어지고 뭐 그렇게 한번 경험한 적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심판을 통해 이스라엘을 흩어버리는데 그 목적이 뭐냐면 알곡과 쭉정이를 구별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러한 고통 속에서 쭉정이들은 하나님 끝까지 배신하는 사람들이고, 알곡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체질을 해서 알곡이 구별되면 그들을 내가 반드시 지킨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을 통해서 그 약속을 이루어간다는 겁니다. 즉 이스라엘이 불의해요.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우상도 섬겼어요. 그런데 뭐 1,000만 명이면 1,000명은 모든 인구가 다 그렇게 하진 않았다는 거예요. 그 중에 조금 약 소수라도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들을 남은 자로 삼아서 그 약속을 지키겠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뭐 많이 남고 적게 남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공의, 하나님을 믿고 안 믿느냐, 하나님 앞에서 정의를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그 소수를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공의죠, 공의. 나도 이스라엘 사람이고 이스라엘 다 범죄했는데 나는 의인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너도 이스라엘이잖아 하고 싸잡아서 그냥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라 공의로 한 알곡이라도 있다면 떨어뜨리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은 항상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화가 우리에게 미치지 아니하며 이르지 아니할 거야. 왜? 나는 택한 백성이잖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잖아. 우리는 야곱의 후손이잖아. 우리의 조상은 아브라함이잖아. 잘못된 신앙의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대한민국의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소위 모태신앙, 또 오랫동안 교회를 다닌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목사야, 우리 집안 장로, 우리 집안 대대로 기독교 집안이야. 예, 그거는 근데 뭐 기독교 집안일 수 있어요. 하지만 기독교 신앙과는 좀 다른 문제입니다. 예, 잘못된 신앙을 가졌다면, 예, 어떻습니까? 칼에 죽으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날에 그런 심판들이 다 이루어지는 그날에, 이 원래 심판과 회복은 동전의 양면이어가지고 이게 같이 있거든요. 뒤집으면 심판, 뒤집으면 회복이거든요. 심판의 날이 곧 회복의 날이라는 겁니다. 내가 그때 무너진 다윗의 장막, 이스라엘이 다윗의 어떤 다윗 왕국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무너진 장막을 세우겠다. 뚫린 곳은 막고 허물어진 것은 일으켜서 다시 옛적같이 그 영광스러운 나라로 세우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이죠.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께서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회복된 이스라엘이 뭘 얻습니까? 남은 자와 에돔의 남은 자와 세상의 심판을 막 이루어질 때도 이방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남은 자와 에돔의 남은 자가 있고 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 즉 이방의 나라들입니다. 이게 하나님 것이 된 것이죠. 그것을 다 기업으로 얻게 하겠다. 즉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지금은 다른 나라로 인해 이방으로 인해 멸망당하지만 나중에는 이스라엘이 곧 승리를 얻게 될 거다. 자기가 잘해서 얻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얻게 되지만 어쨌든 간에 믿는 자들이 최후 승리를 얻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똑같죠? 우리가 지금 기독교 신앙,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신앙이랑 똑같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무너진 우리의 삶이 회복되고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얻는, 그리고 왕노릇하는 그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아모스 마지막 그 약속이 바로 비슷한, 그래서 회복과 승리의 약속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날은 어떤 날인가? 회복의 그날은 어떤 날인가? 보라, 날이 이르는 날, 좋은 날이 이르겠죠. 예. 그때 파종하는 자가 <coughs> 곡식 추수하는 자들의 뒤를 이으며, 이 파종은 씨를 뿌리는 사람이잖아요. 곡식 추수는 뭡니까? 거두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곡식을 거두는데 바로 쫓아다니면서 그 땅에 씨를 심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추수할 수 있는 이 풍요로움을 상징합니다. 원래 우리 논을 지으면 바로 안 하고 또 휴식을 취해야 또 내년에 농사를 할 수 있는데 <coughs> 그렇게 하지 않아도 아주 비옥한 땅, 그런 놀라운 땅. 우리 처음에 가나안 땅을 차지할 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느낌의 회복의 말씀을 하시고요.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그러니까 씨를 빡 뿌리는데 바로 포도를 수확한다는 거예요. 예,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뿌리자마자 나는 거 아닌데 그 정도의 풍요로움. 그러니까 부족함이 전혀 조금의 부족함이 없고, 산들이 포도주를 흘리면, 높은 산이 흘리면 작은 산은 거기서 막 녹는, 포도주에 막 덮이는 그렇게 놀라운 풍요와 번영을 주겠다. 이 원래 구약에서는요, 이 무화과와 포도가 이 풍요의 상징이거든요. 그걸 마지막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땅만 풍요로우면 안 되죠. 거기 백성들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 백성을 돌이키겠다. 그 풍요로운 땅, 회복시킨 땅의 그 풍요, 번영 가운데 자기 백성을 주시는. 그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죄로 인해 흩었지만 다시 그 남은 자들을 모으셔서 돌아오게 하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그 풍요로운 땅에 이제 이들이 돌아와서 성읍을 건축하고 포도원을 가꾸면서 그 풍요로운 삶을 누리는, 그러니까 잃어버린 삶을 다시 완벽하게 회복시켜주는 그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이 언제까지요? 영원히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않는다. 우리가 지금은 우리가 뭐 구원의 확신 이런 말로 인해서 마치 다시 뽑히지 않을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그것은 제가 느끼기에는 불안한 거고요. 우리가 주님 오시고 주님의 약속이 이루신 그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이게 진짜 이루어지는 거예요. 다시 뽑히지 않는 것이죠. 영원한 안정. 영원. 우리 사실 우리가 인생에서 왜 우리가 시험에 들고 또 하나님 믿는 것 같다가도 돈이나 뭐 사람이나 권력, 명예 이런 걸 찾아갑니까? 영원히 안정하지 않거든요. 우리 이 땅의 삶은 불안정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의 삶은 영원히, 영원히 단 한순간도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안정된 삶을 주겠다. 그러니까 완벽한 거죠. 회복시키시고 풍요와 번성과 또 그 땅에 우리를 두시고 영원히 두시겠다. 그리고 마지막에 도장 꽝 찍어주는 겁니다. 우리 약속, 계약서 딱 마지막에 뭐합니까? 이름 쓰고 꽝, 이렇게 이름 쓰고 꽝 해서 아모스서가 끝이 납니다. 심판의 목적이 심판이 아니라 심판을 하심으로써 모든 죄악들을 다 제하시고 그리고 그 제한 깨끗한 땅에 풍요와 번영, 완벽한 회복을 위해서 심판을 하신다라는 것을 마지막에 제단 기둥을 무너뜨리라고 명하시는 그 환상을 통해 우리는 주의 약속의 말씀을 얻게 됩니다. 아모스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